오늘 완전 큰 크루즈가 왔네. 여기는 오페라하우스 바로 밑에입니다. 우와, 누리끼리해.
여기가 포켓몬고의 갸라도스 출몰 지역.
포켓몬고가 한창 유행일 때가 있었어.
그래서 그래서 삼천 명이 모여서 같이 했지.
난 안 했어.
오페라하우스에서. 뉴스에도 나왔어. 그, 그중, 그 중에 한 명이 나.
진짜 웃기다. 여기, 여기서, 여기 갸라도스가 나왔대요, 포켓몬이.
그래서 한 약 천 명이 달려서 여기까지 왔어.
그걸 왜 따라서 달려서 했어?
나왔다길래.
하준아, 아빠 갸라도스 잡았대, 여기서. 하준이! 팟타이, 커리, 파키모, 유하준, 치말기.
그래서 운전해갖고 저 돌아온 게 엄청 오래 나와.
언니가 사준 커피를 마시고 이곳이 바로
어, 햇빛.
포토 스팟입니다.
하준이 첫 오페라하우스. 와. 고마워. 하준아. 오페라하우스.
관심, 무관심.
보타닉 가든에서 피크닉합니다. 얘도 앉아있는 게 힘들었을 거야, 그죠?
개미, 개미.
여기. 클로이 협찬.
아, 감사합니다.
하준이.
하준이.
네, 하준이.
어, 하준이 각도가 너무 <laughs> 접시 하준, 하준아, 너 간호사 같다, 간호사 같아.
하준아. 유하준.
에?
<laughs> 이게 뭐야?
만두 같지 않아, 만두?
어?
뭐야?
오빠, 그 몽골족 같아.
응.
와, 약간 진짜. <laughs> 뭐요?
하준이 이러고 찍어줘. 하늘을 보고.
아빠 시점. 응, 하준아.
준비.
아, 하준이와의
아,
하준이, 누가 하준이를 독점할 시간을 갖는가?
단 독점. <laughs> 그 이긴 사람이에요.
기분 좋게 이긴 사람이 어떻게 십 분?
십 분 산책하고 오기. 가위바위보. 아.
어, <laughs> 우와,
와!
아!
부럽다.
역시, 역시 엄마는, 엄마는 어쩔 수 없다.
너무 좋아. 가자.
행복한 엄마. <laughs> 엄마 행복한 거 맞죠?
행복하지.
엄마 웃어줘.
하준이와의 데이트권. 좋지 뭐, 산책하고. 그치 하준아? 넌 돌밖에 안 보이겠구나. 헤헤. 왠지 잠이 든 것 같은 이하준입니다. 과연, 과연, 과연. 잔다. 잔다. 너무나도 보람찬 산책입니다. 칭얼댔거든?
수연이 사장 그 핸드폰보다 걸렸대.
칭얼댔거든?
응.
내가 그냥 담요.
으쌰. 아, 왜 이렇게 앙큼한 표정 지으래?
에?
아, 이거 감자 나왔네.
아, 뭐야 이 사람은 이러고. 슈.
뭐, 뭐야? <laughs> 왜, 왜, 뭐야? 너 방금까지 웃고 있었잖아.
원래 그래.
어이? 어이? <laughs> 어이? 이? 어? 네가 저런 걸 따라야지. 고모가 저런 걸 따라야지. 으이?